안녕하세요, 야미가든입니다. 햇빛 샤워 듬뿍 하고 블링블링하게 자란 루꼴라예요. 얼른 수확해서 요리해달라고 아우성입니다. 저는 화분을 야외에 놓고 키워서 바람이 잘 불었기 때문에 이렇게 빡빡하게 키워도 괜찮았는데, 실내에서 키우실 때는 꼭 화분 안에 여유 간격을 두고 심어서 키워주세요. 이제부터 수확 고고싱! 바깥쪽에 있는 루꼴라 잎부터 따줍니다. 손으로 그냥 툭 꺾어주시면 돼요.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주방 가위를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루꼴라는 안쪽에서 새순이 나오기 때문에 한동안은 계속 수확하실 수 있답니다. 수확하고 난 뒤에는 영양액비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새로운 잎을 내는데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기 때문에 꼭 비료를 챙겨주셔야 돼요. 꼭이에요. 잊지 마세요. 자, 루꼴라 잎을 수확했으니 이제 맛나는 음식을 만들어 봐야겠죠? 그동안 루꼴라 요리로 여러가지 했었어요. 샌드위치, 피자, 파스타 등등 레시피가 궁금하신 분들은 야미가든 블로그에서 확인해주세요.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둘게요. 오늘은 아주 아주 쉽고 간단하지만 정말 맛있는 루꼴라 샐러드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 샐러드에 들어갈 재료부터 손질해 줄게요. 깨끗하게 씻은 방울토마토의 꼭지를 똑 따줍니다. 똑! 그리고 먹기 좋게 방울토마토를 칼로 반으로 갈라주세요. 여기서 저의 요리 꿀팁 나갑니다. 토마토 자를 때는 톱니가 있는 작은 빵칼을 사용하시면 편해요. 보통 가도로 자르면 껍질 때문에 미끄러워서 잘 안 잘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샐러드에 들어가는 토마토의 양은 먹고 싶은 만큼 넣어주시면 돼요. 이런 샐러드 요리는 딱 분량을 지키지 않아도 괜찮아요. 느낌 가는 대로, 좋아하는 대로 취향껏 자유롭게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방울토마토를 좋아하니까 잔뜩 넣어줄게요. 깨끗한 유리 그릇에 반으로 자른 방울토마토를 담고 블랙 올리브도 추가해줍니다. 몽실몽실 생 모짜렐라 치즈도 넣어주고요. 치즈는 리코타 치즈도 좋고 부라타 치즈도 괜찮아요. 수확한 루꼴라 잎도 더해줬어요. 양은 마찬가지로 취향껏 해주시면 됩니다. 샐러드 드레싱도 만들어 볼게요. 일 큰스푼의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골고루 뿌려주세요.
여기에 레드와인 발사믹 식초도 큰 스푼으로 한 개 넣고 수저로 잘 섞어주세요. 여기서 단맛을 첨가하고 싶으시다면 꿀이나 아가베 시럽을 조금 뿌려주셔도 되고요. 좋아하시는 과일즙을 소량 더해주셔도 좋습니다. 아삭아삭한 식감을 더 원하신다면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를 더 추가해주세요. 샐러드 재료는 취향껏 마음껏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리의 완성은 역시 플레이팅이죠. 제일 좋아하는 예쁜 그릇을 꺼내줍니다. 빌레로이 앤 보흐 그릇이에요. 루꼴라 샐러드를 그릇 위에 예쁘게 담아주세요. 소량씩 조심조심 예쁘게 담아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먹음직스러운 루꼴라 샐러드에 그라다노 파, 그라나 파다노 치즈를 추가해줬어요. 치즈도 소량만 해주시면 돼요. 저는 치즈 그레이터가 없어서 그냥 칼로 긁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발사믹 글레이즈를 뿌려주면 맛있지만 예쁜 루꼴라 샐러드 완성입니다. 꺄! 샐러드만 먹으면 배고플 수 있으니까 통밀로 만든 무화과 시골빵도 준비해줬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맛을 볼까요? 토마토랑 같이 한번 먹어보고 꿀딱꿀딱. 아, 진짜 맛있어요. 제가 만들어서 그런 건 아니지만 진짜 맛있습니다. 루꼴라 샐러드 만든 나 칭찬해. 직접 키운 루꼴라로 샐러드 만들기 참 쉽죠? 아직 화분에 루꼴라가 잔뜩 남아있으니 저는 이렇게 먹으면서도 또 뭘 해서 먹으면 좋을까 행복한 고민을 해봅니다. 소소하지만 근사하게 폼나게 홈브런치 같이 즐겨봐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하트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쉽고 맛있는 레시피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